골든 게이트 브릿지가 보이는 곳입니다. 뒤쪽으로 있고요. 지금 주차를 할 수 없어서 빨리 가야 됩니다. Let's go! 여기는 샌프란시스코 pier 삼십구입니다. 오늘 토요일이어가지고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, 지금. 그리고 저쪽에서 무슨 쇼 하는 것 같아요. jet 쇼를 여기서도 하는 것 같아요, 이제. 원래 엘에이에서 했었는데 jet 쇼가 일로 올라온 것 같아요. That one! Look at that! Oh my god. 와. 제트를 키면은 쫙 날아가는.